제가 예측한 대로 자, 삼월이 다가오니까 드디어 민주노총이 Seoul 한복판에서 이십팔 일 날 사만여 명이 모여서 대규모 반정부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노조가 노조의 복지 문제를 따져야 되는데 맨날 반미 구호, 주한미군 철수, 한미동맹 파괴, 반정부 투쟁을 일삼고 있습니다. 이건 노조가 아니라 불법 반국가 집단입니다. 즉각 해체를 시켜야 되는데요. 어, 이러려면 우리 국민들이 깨어나서 이 실태를 알아야 됩니다. 또 어저께는 또 뭐, 또 뭡니까? 좌파단체, 또 범보수 우파단체 해가지고 광화문에서 또 남대문에서 서울역에서 집회가 있었습니다. 어, 그 어느 때보다 이 좌우 대립이 심각하고요. 어, 제일 중요한 건 뭐냐? 우리 국민들이 이게 대한민국의 자, 저 여야, 뭐 그다음에 민주 세력 뭐 이게 아닙니다. 민주화를 가장한 세력은 지금 북한의 조선인민민주주의를 표방하고 있는 종북 주사파들이 대거 장악하고 대한민국을 공산화로 몰고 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지금 체제 전복을 꾀하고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지금 간과하고 있는데요. 어, 깨어난 사람들이 앞장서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 어, 전 세계적으로 아주 어, 혼란기에 접해 있습니다. 더더욱 윤석열 정부 출범 아직 일 년도 안 됐는데요. 자리도 못 잡고 있습니다. 어, 제일 야당 대표는 어, 자기가 지자체장, 성남시장 할 때 어, 비리로 인해서 일반인 같으면 벌써 구속이 돼 있을 상황입니다. 그런데 방탄 불, 불, 불체포 특권을 가지고 지금 뭐 버티고 있고, 또 국민의힘은 지금 당대표 뽑는데 이건 뭐 전당대회가 아니라 분당대회입니다. 이 정치가 실종돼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국가안보, 나라의 미래를 생각하는 세력이 없고요. 오로지 지금 대한민국은 한미동맹에 의해서 주한미군에 의해서 사실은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민노총을 중심으로 한 종북 좌파 세력들이, 간첩들이 이 주한미군 철수와 한미동맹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지금 세계에서는 전쟁이 일어나고 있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무려 일 년 이상 전쟁이 길어지고 있는데요. 여기서 더 큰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하나의 중국을 선언하고 대만을 곧 접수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같이 묶여 있는 게 어디냐? 한반도입니다. 우리 남한과 북한 아주 위험합니다. 엊그제 최근 영국 정보국에 발표한 보도가 영국에서 나왔는데요. 중국이 대만을 점령하려고 대한민국의 제주도와 전라남도에 기습적으로 군인을 보내거나 침투를 하거나 아니면 대규모 어, 이 바이러스나 세균을 퍼뜨려서 혼란기에 빠뜨리고 북한은 남침을 할 수 있다는 보도가 나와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속수무책이에요. 골프 치러 다니고 자기 하고 싶은 일 다니는데 나라가 나라가 절벽으로 가고 있는데 이거 관심 있는 분들이 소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은 시대에 깨어있는 영웅이고 역사적으로 진짜 소중한 분들이다. 다시 한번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을 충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너무나 지금 사실은 심각합니다. 제가 돈이 많아서 이렇게 길거리로 나온 것도 아니고요. 사재를 팔아서 소수 뜻 있는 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나왔는데 거의 이제 미천 또 바닥났어요. 한 이십 번 이렇게 스물 몇 번 행사를 하니까. 이거 아주 심각합니다. 그러나 미국이 있어서 지금 대비를 하고 있는데 제가 며칠 전에도 보여드렸는데 영사진을 한 두세 개 보여드리고 행사 들어가겠습니다. 최근에 작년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 재작년에 있을 때 발령을 냈던 주한미 사령관이 있습니다. 이분이 바이든이 친중이다 보니까 버티고 있었는데 결국 어쩔 수 없이 주한미 사령관 폴 라캐머라 사령관을 임명할 수 임명을 했습니다. 이거 왜 임명했냐? 어쩔 수 없어요. 러시아와 중국이 손잡고 전쟁을 벌이면은 이걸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또 최근에는 미국의 어, 해군 장관이라 그래요. 어, 미국에서 해군의 군함이나 해군의 전략 자산들을 사고 주문하는 장관이 우리나라를 방문했다 그럽니다. 그래서 조선 삼 사 우리나라 이제 배 만드는 데를 세 군데를 비밀대 다 만나고 어, 갔다 그래요. 이게 왜 그러냐? 중국과의 전면전을 미국이 걱정하고 있습니다. 어, 미국은 첨단 무기나 우주전쟁에 상당히 앞서 있는데요. 중국과 전면전을 벌였을 때 해상에서의 지금 항공모함이나 이런 잠수함은 부족해서 이 군함이 필요하대요. 근데 미국은 지금 조선 시설들이 조선 업적이 노후해 있어서 대량으로 지금 배를 못 만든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에 이 조선 업체를 다 보고 갔고요. 또 무기 체계도 보고 갔다 그래요. 어, 지금 사실은 긴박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뭐 국민의힘, 민주당 이 두 당대표 이놈들이 관심이 있습니까? 국가에? 깨어나셔야 돼요. 어, 깨어나셔야 되는데 이 폴 라캐머라 사령관이 미 육군 대장 중에서는 전쟁 경험이 가장 많은 현역 육군 대장입니다. 특전사 출신인데요. 이분의 주특기가 뭐냐? 전쟁 이후에 안정화를 전문으로 하는 그 전문가입니다.
지금 현대전은 소총으로 싸우는 게 아니라 북한 같은 경우는 미사일을 한 이백 발, 이천 발 때리면은 한 시간이면 끝납니다. 크롬 돔이랍니다. 어, 지대공, 공대공, 지대징, 자, 육해공군에서 항공모함에서 핵잠수함에서 일본 주일기지에서 괌에서 공군 비원비, 비투비 전략자산으로 쏘면은 사라집니다. 지구에서. 이따 저희가 그 시뮬레이션 영상도 보여드릴 건데요. 자, 전쟁 이후의 전문가입니다. 이거는 뭐냐? 미국이 북폭을 했을 때 완전히 초토화시키고 안정화를 위해서 투입되는 부대인데요. 이 부대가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 부대입니다. 이거 전문가예요. 이분이 어쩔 수 없이 바이든이 임명할 수밖에 없어서 작년에 주한미 사령관으로 임명이 되셨습니다. 자, 이분은 주한미 사령관이자 한미연합사 사령관이고요. 또 유엔사 사령관을, 세계 사령관을 겸직하는 엄청난 사령관입니다. 이분의 손에 사실은 대한민국의 지금 운명이 걸려있던 사실이 아닙니다. 자, 이렇게 주한미군은 전쟁 이후 안정화를 전문으로 하는 안전을 전문, 전후 복구 전문가의 이런 사령탑을 앉혔습니다. 주한미군은. 그 다음에 여기 또 같이 공동으로 겸직하는 게 유엔사인데요. 유엔사의 지휘관들, 별 스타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폴 라메카, 폴 라카메라 사령관이 역시나 사령관이고요. 두 번째 부사령관이 이분도 호주분인데 안정화 전문입니다. 전쟁 이후에 투입되는 부대 전문가예요. 그 다음에 참모장, 어, 이건 뭐냐? 인프라 전문입니다. 전쟁 이후에 재건 전문가입니다. 이 호주 장군이에요. 그 다음에 작전기획 참모 완스타인데요. 이분 또 전후 처리 전문가입니다. 자, 여러분, 주한미군이 전쟁 이후에를 대비해서 모든 시스템을 바꾸고 있고요. 벌써 바꿨고요. 자, 유엔사가, 유엔사가 전쟁 이후 북폭이나 중국에서의 전쟁이 일어났을 때, 미국과 중국이 전면전을 벌였을 때 모든 시스템이 지금 뭐냐? 주한미군과 유엔사는 전쟁 이후에 계획이 다 수립이 된 겁니다. 다시 하나 사진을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자료는 뭐냐? 미 육군 제안보지원여단이라고 하는데요. 자, 이게 안정화 부대를 얘기하는 겁니다. 전쟁 이후에 투입되는 부대예요. 이게 그동안에는 없었습니다. 이 아시아권에는. 근데 이십이 년 전에 이천이십 년에 미국 태평양 사령부 산하에 이 년 전에 창설이 됐습니다. 지금까지의 어, 미국의 전략자산의 움직이면 전쟁을 하기 위한 게 아니었고요. 훈련입니다. 그러나 지금부터 이 년 전부터 이 안정화 부대가 창설됐다는 것은 전쟁 이후의 시나리오가 다 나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전쟁한다 전쟁한다는 전쟁이 거짓말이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한 번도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없어요. 그러나 이 지금 현대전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한 시간 정도면 박살을 낼 수 있습니다. 이 어, 탄도미사일, 크루즈 미사일, 순항미사일 등등 미사일 전쟁입니다.
그 이후에 투입되는 부대가 이건데요. 전쟁은 쉬우나 북한을 박살내는 건 쉬우나 그 이후에 어떻게 그 박살낸 점령한 국가를 리모델링하거나 재건하거나 안정화시키거나 이게 필요한 겁니다. 거기에는 막대한 예산이 들어가기 때문에 쉽게 전쟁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러나 이 안정화 부대가 창설이 됐다는 거는 전쟁 이후에 시나리오가 완전히 다 계획이 수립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주 중요합니다. 미국이 왜 이렇게 하겠습니까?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그 다음에 대만, 중국의 대만 통일, 대만 접수, 점령, 그 다음에 이거와 맞물려서 북한의 대남 남침 전쟁입니다. 이거를 미국은 대비하고 있는데 제일 큰 문제는 뭐냐? 우리는 모르고 있고 관심이 없는 거예요. 당사자인데. 이 상태에서 전쟁이 났다. 북한에서 도발 징후가 있어 먼저 선제 타격을 하더라도 북한을 초토화시키고 미국의 안정화 부대가 투입이 되면 이건 누구 거입니까? 저, 저거는 미국 거예요. 북한은. 근데 놀라운 충격적인 사실은 이천이십 년, 이 년 전에 이 안정화 부대가 창설되고 나서 일본의 자위대와 함께 안정화 연습을 훈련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미군과 일본군이 북폭 이후에 북한의 안정화 부대가 들어가면은 미국에서 그 관리권을 누구한테 주겠습니까? 일본에 주는입니다. 이 한반도가 다시 일본의 손에 넘어갈 수 있어요. 그러나 혹자는 그럽니다. 공산화되는 것보다가 일본이 한반도를 대한민국을 통치하는 게 낫겠다고. 그러나 우리가 해야 되겠죠. 깨어나셔야 됩니다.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좌파들은 어 작년에 이 윤석열 정부를 총파업을 가지고 흔들었어요. 흔들어 보니까 잘 안 흔들거려요. 법과 원칙. 자, 다시 한번 윤석열 정부가 법과 원칙에 따라서 간첩을 잡고 있습니다. 우리가 간첩 잡는 윤석열 정부에게 힘내라고 여러분 뜨거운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간첩들을 잡고 있습니다. 강력하게 반국가 세력, 모든 세력을 청산해야지 이 소중한 자유를 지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자유문화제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유의 소중함은 자유를 잃고 나서야 안다 그래요. 우리는 전쟁을 각오하고라도 이제는 가짜 평화, 위장 평화, 가짜 민주화 세력과 선을 긋고 이제 더 이상 우리가 물러날 곳이 없습니다. 자살률 세계 일 위, 저출산 세계 일 위, 고령화 세계 일 위입니다. 서울의 도봉고등학교가 학생이 없어서 폐교를 한다 그래요. 그리고 작년 수치에 사망자보다 태어난 사람 아이들이 줄었습니다. 인구가 절벽으로 가고 있어요. 살 수가 없습니다.
누군가는 깨어나서 국민을 깨우고 이 썩어빠진 정치권을 청소하고 진짜 법과 원칙에 따라서 자유 대한민국 미래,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 이제는 국민들이 몽둥이를 들어야 됩니다. 저는 대한민국 반역 세력들은 윤석열 정부가 법과 원칙에 따라서 깜빵 보낼 놈 깜빵 보내고 사형시킬 놈은 사형시켜야 된다고 봅니다. 큰, 큰 저는 폭풍우가 오고 있다고 봐요. 이대로 저놈들이 물러나지 않을 겁니다. 왜? 문재인, 노무현, 김대중 삼 대를 거치면서 저놈들은 역대급으로 돈과 조직을 갖췄습니다. 돈과 조직이 역대급이에요. 제가 이십몇 년 이런 일을 해보니까. 그래서 북한 역시 똑같습니다. 핵과 미사일을 경량화 아주 고도화했습니다. 무슨 일이 터질지 몰라요. 진짜 깨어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저희 이런 내용들을 귀담아 들어야지 목숨을, 나라를 구할 수 있습니다.